삼성화재 덴탈파트너 치아보험 도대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죠? 안녕하십니까. 보험에 대해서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보험장인 보장 구자윤입니다. 원래는 십일월 말일에 판매 중지가 됐어야 되는 삼성화재 덴탈파트너 보험이 십일월 둘째 주까지, 이제 요번 주까지 판매 연장하면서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고 가입을 진행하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이 상품이 업계 일 위이고 지금 계속 상품이 이렇게 줄 서서 가입을 하는 상황이 될 정도로 판매가 많이 되는지, 도대체 다른 상품하고 뭐가 다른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치아보험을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치과 갈 거를 대비해서 미리 가입을 해 놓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원래 치아 자체가 좋지 않은 걸 본인 스스로 좀 알고 계셔서 앞으로 치아 치료를 할 걸 예상을 하다 보니까 미리 어느 정도 치아보험을 여러 개를 가입을 해서 임플란트를 하거나 크라운을 할 때 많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가입을 중복해서 치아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제가 해드리는 플랜처럼 임플란트 시술을 받았을 때 치아 하나당 사백만 원, 그리고 크라운 하나 씌울 때마다 백오십만 원을 받는 플랜으로 치아보험을 여러 개를 중복해서 가입을 한 다음에 뭐 일 년이나 이 년 후에 임플란트 뭐 세 개 혹은 그 이상 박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기본 치아보험이 연간 세 개 한도로 치료가 가능한 치아보험이 있고 무제한으로 치료가 가능한 상품이 있는데, 보통 세 개짜리 가입하세요. 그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하니까 그 이상 많은 개수를 한 번에 시술하기가 좀 힘들고 아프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연간 세 개의 한도짜리 상품을 많이 가입하시는데, 그래서 일 년에 임플란트 세 개만 박아도 치아 하나당 사백만 원씩 천이백만 원을 받게 되니까 이게 바로 치아보험으로 하는 재테크 수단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치아보험을 가입을 할 때 하나를 가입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가입하는데, 삼성화재 덴탈파트너 보험이 치아 하나당 임플란트 비용으로 이백만 원을 지급을 해요. 보통 회사들이 요즘 많이 축소돼서 백만 원짜리 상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백만 원짜리 상품 네 개 가입하는 것보다 삼성화재 덴탈파트너 보험 하나를 가입을 하면 일단 임플란트 하나당 이백만 원, 거기에다가 뭐 에이아이지라든지 라이나 생명 거를 이제 추가로 더 가입을 하면 임플란트 최대 한도 사백만 원을 만들기가 훨씬 더 수월하죠. 그리고 크라운도 백오십만 원 한도로 만들어서 크라운 하나 씌울 때마다 사실 백에서 백십만 원 정도, 백이십만 원 정도 남아요. 저도 크라운을 해보니까 치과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선을 제일 많이 받더라고요. 근데 어, 치아보험 저는 백오십만 원 플랜으로 가입돼 있다 보니까 크라운 하나 씌울 때마다 백만 원씩 남는 거죠. 이빨 기존에 떼우신 분들 있죠. 아말감이나 뭐 금으로 떼우신 분들이 있는데, 치아 모양을 이렇게 보면, 아, 제가 요걸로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종이컵에 요 위를 요렇게 살짝 얹어서 떼우는 형식이잖아요. 요렇게 떼우면 치아의 테두리 부분이 점점점 삭아서 약해지고 조금씩 깨지다 보니까 치아를 이렇게 떼어놓은 거를 사용할 수 있는 유효기간이 관리를 잘 해야 십 년 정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십 년을 쓰면 크라운을 또 해야 되는, 이빨이 이제 주변이 깨지고 약해지니까 크라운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크라운을 한 상태로도 관리를 잘하면 뭐 한 번 더 나중에 이제 십 년 정도 쓰면 속에 더 썩었는지 아니면 치료를 해야 될 게 있는지 속을 열어서 한번 상황을 봐야 되고, 치아 속이 많이 상했다라고 하면 그땐 또 임플란트를 박아야 되거나 아니면 크라운을 다시 모양을 맞추고 속에 치료를 하고 다시 크라운을 씌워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모든 과정들이 다 치아보험에서 해결이 된다는 얘기죠. 거의 십 년 주기로 치아보험은 한번 쫙 가입을 해서 치아 치료를 집중적으로 한 이 년 정도 집중 치료를 한 다음에 더 이상 유지 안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굳이 치아보험을 어, 난 끝까지, 이 세상 끝까지 가지고 가겠어, 이렇게 활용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감액기간이 이 년이니까 이 년 정도 묵혀뒀다가 그리고 치료를 하시던지, 아니면 이 년 이내에는 또 오십 퍼센트 지급이 되니까 그 오십 퍼센트만 받아도 나는 상관없다 하시면 뭐 미리미리 조금 조금씩 치료를 받으시고, 또 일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치아들은 이 년 이후에 치료를 함으로써, 어, 치과보험 하나로만도 많은 재테크를 할 수 있습니다. 개중에는 뭐 몇천만 원씩 수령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본인의 치아 상태에 따라서 잘 판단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치아보험 설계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치아보험, 뭐 삼성화재, 덴탈파트너 보험, 물론 얘는 요번 주까지만 임플란트 이백만 원에 보존치료 크라운 사십만 원 상품으로 가입 가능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백만 원에 이십만 원으로 반토막 나니까 그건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면 삼성화재 덴탈 파트너랑 뭐 AIG, 라이나 여러 가지 상품들을 중복해서 플랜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아보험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세요. 최소 일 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서 많이 안 좋으시다는 거 본인 스스로도 알고 계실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가장 많이 주목받고 있는 진료 과목 중에 하나가 치과 진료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어서 준비하시고 치과 치료 받으실 때 경제적인 부담 없이 치료 받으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보험회장인 구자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